가심비 쩐다는 골드아우라 아이패치 레알 후기. 아, 스파츌라도 들어가 있구나. 한 장씩 깔끔하게 떠지고 위생적이어서 좋네요. 다른 제품보다 많이 두툼한 것 같아요. 딱 봐도 에센스가 한가득인 것 같은 느낌. 아, 골드 성분? 반짝반짝하네요. 아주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이런 아이패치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어디 한번 붙여볼까요? 오, 밀착감도 좋고 너무 쉽고 간단해요. 퀄리티가 남다른 더에스유 아이패치. 제품력 월등함 인정.